데니얼 크리튼브링크 미 국무부 동아시아 태평양 담당 차관보가 일본 방문에 이어 오는 10일부터 12일까지 한국을 방문합니다. 네드 프라이스 국무부 대변인은 8일 정례 브리핑에서 크리튼브링크 차관보가 한국에서 북한의 탄도미사일과 핵 프로그램이 제기하는 위협 및 완전하고 전면적인 한반도 비핵화를 진전시키는 전략을 논의할 것으로 예상한다며 조약동맹인 한국과의 관계는 넓고도 깊기에 여러 현안이 함께 다뤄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크리튼브링크 차관보가 방한 중 이례적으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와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와 연속 회동하기로 하면서 조 바이든 행정부가 종전선언 추진에 과속하는 문정부와 사실상 거리두기에 들어간 것 아니냐는 지적이 외교가에서는 추측하고 있습니다. 프라이스 대변인은 제이크 설리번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이 종전선언과 관련해 한국과 이견을 나타냈는데 크리튼브링크 차관보가 이견을 줄이는 대화를 할 것이냐는 질문에 직접적인 답변을 하지 않았습니다. 미국과 한국은 한반도의 항구적인 평화 정착과 완전한 비핵화를 위한 최선의 방법은 북한과 대화, 외교를 펼치는 것이라는 점에 의견을 같이 한다는 설명입니다. 프라이스 대변인은 이어 미국은 북한에 대해 조정된 실용적 접근법을 추구하고 있으며 미국과 동맹, 해외 주둔 미군의 안보를 강화할 수 있는 가시적 진전을 이루기 위해 북한에 대한 관여를 계속 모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앞서 설리번 보좌관은 지난달 종전선언과 관련한 질문에 미국과 한국이 각각의 조치를 위한 정확한 순서, 시기, 조건에 대해 다른 관점을 갖고 있을지도 모른다고 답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외교가에서는 이번 크리튼브링크 차관보가 방한 기간에 여야 대선 후보를 각각 만나기로 하면서 미 정부가 임기 말 종전선언에 매달리는 문 정부를 패싱하고 차기 정부와의 접점 찾기에 들어간 것 아니냐는 시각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프라이스 대변인은 이와 관련된 질문에 그는 정부의 counterpart들을 만난다며 즉답을 피했지만 이 후보 측은 11일 오후 면담 일정을 공개했고 윤 후보 측도 12일 면담을 추진 중이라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상 윤아였습니다.
국민의힘 윤석열 대선 후보는 한국 시간 11일 전남 목포와 경남 김해 봉하마을을 동서로 누비는 광폭 행보를 합니다. 첫 번째 방문지는 목포에서 고 김대중 전 대통령을, 그리고 두 번째 방문지는 봉하마을에서 고 노무현 전 대통령을 차례로 기리며 국민 통합 메시지를 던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또 윤 후보는 이날 오전 목포의 김대중 노벨 평화상 기념관을 방문합니다. 민주주의 수호와 인권 신장, 한반도 평화를 위해 노력한 김 전 대통령의 업적에 경의를 표하고 기념관 관계자들을 만나 대화할 예정입니다. 전날 광주의 국립 5.18 민주묘지를 방문해 참배하고 전두환 옹호 논란 발언에 대해 고개 숙여 사죄한 것의 연장선이기도 합니다. 윤 후보는 지난 6월 6.15 남북공동선언 21주년을 맞아 서울 마포구 연세대 김대중도서관을 방문, 김 전 대통령을 새롭게 존경하게 됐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지난 8월 18일 김 전 대통령 12주기에는 국립서울현충원에 있는 고인의 묘역을 찾았으며 당시 야권 대권주자 가운데 유일했었습니다. 윤 후보는 이날 오후에는 경남 김해로 이동, 봉하마을의 노 전 대통령 묘역을 참배합니다. 윤 후보는 과거 대검 중수부 소속으로 노 전 대통령 측근이었던 안희정 전 충남지사와 후원자였던 고 강금원 전 창신섬유 회장을 구속한 악연이 있어 관련 언급을 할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또한 묘역 참배 후 권양숙 여사와의 만남이 성사될지 큰 관심입니다. 윤 후보 측 관계자는 언론과 통화에서 이번 방문지는 소위 민주정부 1기, 2기를 이끈 전직 대통령 두 분의 발자취를 더듬으며 국민 통합을 위한 노력을 다짐하는 일정이라고 말했습니다.
세계 어느 곳보다 더 강력한 방역 조치를 고수해온 캘리포니아주가 재확산 조짐을 보이는 데 반해 백신 접종 의무제를 시행하지 않았고 마스크 의무와 거리 간격 두기를 권장하지 않았던 미국 남부 지역과 동남부 지역 주들보다 더 많은 확진자들이 발생한 캘리포니아주 등의 많은 주들의 확산율이 발표되어 CDC와 FDA의 방역 정책이 국민들을 혼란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한 달 전부터 가장 낮은 코로나19 확산세를 보였던 캘리포니아주를 비롯한 수십 개 주들이 다시 코로나19 고위험 수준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연방질병통제센터 CDC에 따르면 인구 10만 명당 7일 평균 감염률을 기준으로 4단계 색깔로 분류하는 확산 위험 기준에서 10월까지 2단계였던 보통 수준이었던 캘리포니아주는 최근 2단계를 뛰어넘는 최고 위험 수준인 4단계 높은 하이까지 다시 급상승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한 달 전까지만 해도 4단계 수준을 유지해왔던 텍사스와 플로리다주 등 남부 동남부 지역 10개 주는 3단계 수준으로 완화됐습니다. 캘리포니아주는 지난 8일 기준 7일 평균 코로나 감염자 수는 6,353명으로 1,506명인 플로리다주보다 4배 이상 많아졌다고 보고됐습니다.
실제로 주민들의 백신 접종률도 캘리포니아주는 62%로 플로리다 60%, 텍사스 54%, 조지아 49% 등보다 높습니다. 특히 플로리다주는 지난 70여일간 코로나 입원 환자가 지속해서 감소했고 팬데믹 이후 사상 최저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해 플로리다주에서 첫 코로나 환자를 치료한 병원은 지난주 팬데믹 이후 처음으로 치료 중인 코로나 환자가 없다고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대해 의료 전문가들은 이전 확산세 속 수많은 감염자의 회복을 통해 집단 면역을 형성했을 가능성도 제시했습니다. 반면 전국적으로 델타 변이 확산세가 심했던 지난 여름, 높은 백신 접종률과 감염 경험자들의 항체 형성으로 피해가 작았던 캘리포니아주는 시간이 가면서 주민들의 면역력이 약해질 뿐더러 다가오는 겨울철 실내에 모이는 상황은 많아지면서 확진자가 다시 늘고 있다는 설명인 것입니다. UC 샌프란시스코 의학대학 밥 어처 박사는 낮은 부스터샷 접종률과 면역력 약화가 지속한다면 우리는 곧 상당한 코로나 수치 상승세를 볼 것이라고 경고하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남가주 인랜드 엠파이어와 북가주 센트럴 밸리 지역에서 코로나 입원 환자가 무서운 속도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리버사이드와 샌버나디노, 프레즈노 카운티는 최근 몇 주간 입원 환자가 20% 늘었고 상대적으로 높은 백신 접종률을 보였던 오렌지 카운티도 10월 말 이후 16% 늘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보고에 따르면 북가주 샌호아킨 밸리와 그레이터 새크라멘토 지역 입원 환자는 주민 10만 명당 각각 25명, 14명이라고 보고되었으며 평균적으로 10만 명당 5명 이상이 되면 우려할 만한 신호라고 일부 전문가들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문가들의 우려 속에 남가주 지역 내 입원 환자의 경우 샌버나디노 카운티가 10만 명당 14명, 리버사이드 카운티가 11명, 오렌지 카운티 7명, LA 카운티 6명 등 위험 수준의 환자가 평균 3배에서 4배가량 높은 수치입니다. LA 카운티 공공보건국 바버라 페러 보건국장은 솔직하게 겨울을 걱정하고 있다며 겨울과 연휴 시즌은 다가올 것이고 우린 현실에서 도망칠 수 없다고 우려한다고 밝혔습니다. 캘리포니아 주보건당국은 자체 코로나 평가 시스템에 기반해 현재 감염된 주민 1명이 바이러스를 전염시킬 수 있는 타인은 평균 0.96명인데 만약 1명을 넘게 되면 본격적인 재확산을 위한 발판이 마련되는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미국 공화당의 테드 크루즈 상원의원이 연방정부와 공립학교가 어린이들에 대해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의무화한 조치를 금지하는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크루즈 의원은 지난 4일 성명을 통해 조 바이든 행정부가 백신 접종의 상대적인 위험 또는 자연 면역의 이점을 고려하지 않고 공립학교 어린이들에 대한 백신 접종 의무화를 받아들이도록 부모들을 압박하려고 한다며 법안 발의 배경을 밝혔습니다.
크루즈 의원은 또 정부가 미국 기업의 불법적이고 부담되는 백신 의무화를 추진해 의료 기록의 프라이버시와 개인의 자유를 계속해서 무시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 법안은 연방정부와 보건복지부, 미 질병통제예방센터 CDC가 제공하는 기금을 받는 18세 이하 어린이 청소년에 대한 백신 접종 의무화를 차단하는 내용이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또한 공립학교가 백신 접종을 의무화할 경우 연방기금을 받지 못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는 로셸 월렌스키 CDC 국장의 예방접종자문위원회의 권고대로 화이자 코로나19 백신의 5에서 11세 어린이 접종안을 승인한 이후 나온 것입니다. 이번 법안 발의에 앞서 CDC는 12에서 15세 청소년에 대한 화이자 백신의 긴급 사용을 승인한 바 있습니다. 자문위는 백신 접종 이득이 심근염, 심낭염 등 부작용의 위험보다 크다며 접종 승인을 권고했습니다. 이에 앞서 지난달 말 미 식품의약국 FDA 자문위원들 역시 5에서 11세 어린이에게 백신 접종을 권고했는데 일부 위원들은 백신이 입원 위험을 감소시킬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많은 연구에서 어린이가 코로나19로 인해 사망하거나 입원할 위험성이 매우 낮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대부분의 부모들도 어린 자녀의 백신 접종을 꺼리는 분위기입니다. 카이저 가족재단의 여론조사에 따르면 부모의 30%는 5에서 11세 연령대 자녀의 백신을 맞히지 않겠다고 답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백신을 당장 맞히겠다는 부모는 27%에 그쳤었습니다. 기다려보겠다는 답변은 33%, 학교에서 백신 접종을 요구할 경우에만 맞히겠다는 답변은 5%였습니다. 한편 공화당 소속 그레그 애벗 텍사스 주지사는 지난달 모든 기관에 백신 접종 의무화를 금지하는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이상 윤하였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코로나19 백신의 감염 예방 효과가 시간에 따라 감소하며 6개월 후 50% 미만으로 떨어진다는 새로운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동안 많은 논란이 되어 왔으나 최근의 비교 결과에 많은 사람들이 수긍하는 추세라고 언론들이 밝혔습니다. 비영리 보건기구인 미 공중보건연구소 PHI는 지난 9일 발표에서 텍사스대 공중보건대학원 재향군인 의료지원센터 연구진은 미 보훈처의 협조를 받아 지난 2월 1일부터 10월 1일까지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완료한 재향군인 78만 225명의 데이터를 분석해 이 같은 결과를 얻었다고 밝혔습니다. 모더나 백신의 예방 효과는 3월 89.2%에서 9월 58%로 감소했으며 같은 기간 화이자는 86.9%에서 43.3%로 존슨앤드존슨은 86.4%에서 13.1%로 떨어졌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미국에서 사용이 승인된 백신 3종 중 2종이 접종 후 6개월 만에 예방효과가 50% 아래로 떨어졌다는 결과라고 밝히고 예방효과 50%는 세계보건기구 WHO에서 정한 백신 유효성 기준이 최저입니다. 이것은 미국 식품의약국 FDA의 잠정적인 백신 승인 최저 기준이기도 한 수치입니다. 한편 도널드 트럼프 전 행정부 말기 FDA 국장을 역임한 스티븐 한 MD 앤더슨 암센터 최고의료 책임자는 임기 중 예방효과 50% 미만인 코로나19 백신은 승인을 받지 못할 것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화이자, 모더나, 얀센 백신 모두 시간이 지나면서 예방 효과가 큰 폭으로 감소한 데에는 조사 기간 중 델타 변이가 유행하면서 돌파 감염이 증가한 것도 한 원인으로 지목된다고 의료계는 밝히고 있습니다. 연구진은 사망 예방 효과 역시 시간 경과에 따라 떨어졌다면서도 3월과 9월 수치를 비교하는 대신 델타 변이가 유행했던 7월부터 10월 사이에 사망 예방 효과 평균치를 제시했습니다. 이러한 수치는 65세 이상과 미만에서 다소 차이를 보였으며 65세 이상은 모더나 75.5%, 화이자 70.1%, 얀센 52.2%였고 그 미만은 각각 81.5%, 84.3%, 73%였다고 보고서는 밝히고 있습니다. 연구진은 이 같은 결과에 대해 백신 접종 후 시간 경과에 따라 코로나19에 감염되거나 사망할 위험이 높아졌다고 종합하면서도 특히 미접종자들이 감염, 사망할 확률이 여전히 높았다며 백신 접종의 중요성과 부스터샷의 필요성을 보여준 것이라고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이번 연구는 코로나19 백신의 장기적 효과를 분석해 후속 연구와 방역정책 수립의 근거 자료로 삼기 위한 취지로 수행됐다고 그 배경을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전 세계 의료인들이 이 보고서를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이유는 미국에서 사용되는 백신 3종 모두에 관해 예방 효과를 장기적으로 분석한 연구는 이번이 처음이기 때문입니다. 앞서 지난 10월 초 에모리 의대와 스탠퍼드 의대 공동연구진이 백신 접종 완료 5개월 후 예방 효과가 47%로 떨어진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한 바 있으나 화이자 지원으로 이뤄진 이 연구에서는 화이자의 코로나19 백신만을 연구 대상으로 삼았기 때문에 그 배경에 대해서도 많은 논란이 있어 왔었습니다. 한편 화이자 백신의 효능이 시간이 지날수록 크게 떨어진다는 연구 결과는 이스라엘과 스웨덴에서도 각각 발표됐습니다. 스웨덴 연구진은 자국 전역에서 수집된 데이터를 분석해 화이자의 코로나19 백신 예방 효과가 접종 후 15일 차일 때 92%에서 120일에서 180일 차에는 30에서 47%로 떨어졌다고 밝힌 자리에서 접종 211일인 약 7개월 이후로는 아무런 효과도 감지되지 않았다며 모더나 백신 역시 효능 저하를 나타냈지만 181일 이후에도 약간의 효과를 보였다고 발표했습니다. 한편 이스라엘 보건부의 지난 7월 발표 자료에 따르면 초기 접종자에게서 코로나19 예방 효과는 기존보다 약 42%, 중증 예방 효과는 최대 60%가량 급감했다고 보고하며 다만 초기 접종자 대부분이 65세 이상 고령자라는 점에서 연구 결과에 한계가 있다는 점이 지적됐습니다. 한편 화이자, 모더나, 존슨앤드존슨과 그리고 미국 국립알레르기 전염병 연구소는 이번 연구 결과에 대한 언론사들의 논평 요청에 즉각 응하지 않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김기현 원내대표가 공수처의 제1야당 대선 후보에 대한 편파적인 집중 수사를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김기현 원내대표는 9일 원내대책회의에서 윤석열 후보가 제1야당 대선 후보가 결정되자 공수처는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윤 후보를 네 번째 입건했다며 공수처는 노골적으로 야당 대선 후보만을 표적 수사하는 윤석열 수사처로 아예 간판을 바꿔 달고 정치 영업을 하는 것으로 보인다며 강하게 질타했습니다. 이어 최근에는 공익제보 사건을 고발 사주로 둔갑시켜 제1야당 의원실을 기습 압수수색하는가 하면 검찰청 전 대변인의 공용 휴대폰을 위법적인 절차로 압수수색했다며 이러한 행동은 야당 수사에는 위법과 편법 동원도 문제없다는 아주 저열한 인식이 공수처에 뿌리 깊이 깔린 것이라고 목소리 높여 성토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정권이 온갖 비열한 방법으로 윤 후보를 공격하면 할수록 윤석열 후보에 대한 국민들의 지지는 더욱 단단해질 것이라며 정권이 불법과 탈법을 동원해서 민심을 거스르려 하면 할수록 민심의 거대한 역풍에 직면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이상 임태우였습니다.
11월 8일부터 LA 카운티 전역에서 실시하는 실내 비즈니스 출입을 위해서는 코로나19 백신 접종 카드 또는 QR코드 등 접종 증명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물론 마켓과 약국, 그리고 픽업을 위한 잠깐의 방문은 허용되지만 대부분의 실내 비즈니스를 제대로 이용하기 위해서는 백신 접종 증명의 불가피한 절차를 거쳐야 하며 예상한 바와 같이 본격적인 시행 첫날인 어제 식당 등 곳곳에서 혼란이 보고되었습니다. LA 한인회에서는 한인 외식업연합회와 함께 코로나19 확산 방지 조치로 시행되는 백신 접종 증명서 제시에 관한 내용을 고객들에게 한글과 영어로 설명하는 레터 사이즈 크기의 포스터를 제작하여 지난 11월 10일부터 배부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준비하지 못한 비즈니스 업주들은 LA 한인회를 방문하면 해당 포스터와 프레임을 비즈니스당 한 개씩 배부한다고 합니다. 방문 시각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10시부터 오후 3시이며 선착순 100명에게 먼저 배부 후 필요에 따라 추가 제작 및 배부할 것이라고 합니다. 이와 관련 문의는 LA 한인회 사무국 전화 323-732-0700으로 문의 바랍니다. 이상 KMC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심으로 저희들의 뉴스 제작에 큰 힘이 되어주십니다.
많은 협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